쳐다보는 거.
응.
응, 오, 오빠 앞을 보고 다녀. 딴 데를 보고 다녀.
괜찮아? 응, 미안해. 어디가 차린 거야? 발에 닿은 거 같은데, 내 발에. 뭘 밟았나, 보니까.
도리. 재밌어? <laughs> 어, 쟤도 보리보다 크다.
우리
어.
가는 길에 똥 싸서 가면 되겠다. 빵은 어떻게 할 건가?
안 사. 보리. 언니가 불렀는데? 보리야. 보리야, 언니를 보고 웃어줘야지 간식이 나오는데? 됐어, 간식 안 줘. 보리, 나 그랬다. 보리야, 너 안 웃으면 간식 없다? <laughs> 웃은 거야? 보리, 지금 언니 보고 웃은 거야? 언니 제대로 못 봤어. 다시 한번 보여줘. 간식을 위해서, 보리야. 보리야, 다시 한번 보여줘. 어? 웃은 거 맞아? 응, 웃은 거야? 너무 살짝 웃는데?